오늘 아침 빌립보 이 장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삼십 절까지 읽는데 다 읽을 수 있을지 어떨지 모르겠어요. 자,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서 무슨 안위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무슨 인정이나 긍휼이 있거든 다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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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위, 사랑, 위로, 교제, 성령의 교제, 인정, 긍휼이 있거든 매사에 매사에 어? 너희는 같은 생각을 품고 같은 사랑을 가지며 한 뜻과 한 생각이 되어 내 기쁨을 성취하라. 같은 생각, 같은 사랑, 한 뜻, 한 생각. 이건 뭐예요? 예수님과 같은 생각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가 돼요. 안에서 하나다. 한 뜻, 한 생각. 예수 그리스도와 같은 생각. 어떤 일도 다툼이나 헛된 영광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더 베러, 더 낮게 여기며 다툼이나 헛된 영광으로 하지 말고. 교회 일도 그렇습니다. 어, 저도 뭐 집사 때 교회 일 많이 해봤지만 헛된 영광, 그러니까 뭐예요? 자기가 뭔가 되는 것처럼. 음. 저도 그런 얘기 많이 들었어요. 어, 집사님은 장로 되려고 열심히 이런다, 뭐 그런 또 <clears throat> 오해도 받기도 하고 그렇게 보였겠죠. 어떤 일 할 때 다툼이나 헛된 영광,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어, 겸손한 마음. 그런데 이거예요, 우리가. 자기보다 남을 더 베러, 더 낮게, 낮게. 시옷 낮게입니다. 어, 시옷 낮게 아니라 더 남을보다 더 좋게 여기며 이래야 해요. 남을 높이 하는 거예요. 그랬을 때 겸손한 마음. 각 사람이 자기 일들만 돌아보지 말고 각 사람이 남의 일들도 돌아보라. 남의 일들도. 이게 이웃사랑이에요. 이게 이웃사랑. 그건 자기만 혼자 잘 살고 그렇지 말고 옆에 사람도 그 마라톤 같은 거 이렇게 보면은 그 팀워크로 뛰잖아요. 팀워크로 하는 거. 저 빙상 스케이트 같은 거 하나 보면 단체전 같은 거 할 때 보면은 남의 일도 돌아봅시다. 너희 안에 이 생각을 품을지니. 아까 생각이 뭐예요? 앞에도 얘기했죠. 앞에도 생각. 어떤 생각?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 있던 생각이라. 예수님. 아까 예수님이 다 그랬잖아요. 당신을 낮추시고 또 남을 돌아보고. 예수님 삶은 헛된 다툼, 헛된 영광이 아니었고 예수님 안에 있던 생각이라. 그분은 하나님의 형체로 계신 분으로 하나님과 동등함을 강탈로 여기지 아니하셨으나 대개 사람들이 그래요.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아들을 자꾸 아들 하나님으로 바꿨어요. 제가 그렇게 하잖아요. 하나님 아들, 하나님 아들, 아들 하나님으로 생각을 했어요. 어, 저는 그렇습니다. 제가 우리 아들이 이제 서른 살 넘었는데, 뭐 죄송합니다. 팔불출이라서 그런 게 아니라 요새 애들이 똑똑해요. 요새 애들 삼십 대인데, 어, 저 아들 보면은 저 젊었을 때보다 훨씬 나아요. 어, 그런데 아들 하면 뭐가 좀 육격에서 모자란 것 마냥, 하나님은 높고 예수님은 그 아들이고, 그 표현을 할 때 아들 하나님, 그 부자관계, 부자관계 끈끈한데 그걸 표현하기 위해서 아들 하나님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어, 피조, 창조된 게 아니에요. 만들어진 게 아니에요. 원래 하나님 세 분은 원래부터 처음부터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어, 저 여호와의 증인은 피조된 하나님이라고 그러지. 예수님은 아들, 피조, 어? 만들어진 하나님. 안식교는 예수님을 천사장이라고 그러고, 천사다. 어? 또 유대교들은 뭐예요? 예수님은 하나의 선지자, 대언자다. 어? 그렇게 보는데 아니에요. 하나님, 하나님이라고. 예수님은 하나님. 제가 많이 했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인데 하나님과 동등함인데 그걸 강탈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억지 부리지 아니하시고 고집 부리지 아니하시고 스스로 무명한 자가 되사, 이름이 없는 자가 되사 자기 위에 종의 형체를 취하시고 사람의 모습이 되셨으며, 세 분 중에 한 분, 내가 가겠습니다. 아들 하나님으로 오셔서 스스로 무명한 자가 되어서 종의 형체, 특히 마가복음 보면 예수님은 섬기러 오신 분이에요. 사람의 모습, 인카네이션, 성육신 하셨으며, 아까 하나님이신데도 나는 하나님이다 고집부리지 아니하시고 동등함을 강탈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아버지 하나님께 순종했다는 것. 그래서 자기를 낮추셨다는 것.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여기 나왔네요. 죽기까지 순종하셨으니 십자가, 곧 십자가의 죽음이라. 순종의 뭐예요? 주님도 하나님이신데 완전한 사람으로 오셨을 때 사람이 얼마나 십자가가 두려워요. 여러분, 주님의 삶을 한번 보세요. 그 닥쳐오는 십자가의 고난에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지금 뭡니까, 저기 쿠데타, 지금 뭡니까, 그 계엄, 이것 때문에 지금 장군들 별이 그냥 우수수수 떨어졌어요. 저 윤석열 씨 한 사람들 때문에 아니 말로 신세를 조진 사람이 많아요. 감옥에서 지내야 할 사람이. 별이, 별이 얼마나 대단합니까? 별 막 세 개, 네 개짜리들이 우수수수 떨어지는데, 응?
우리 얼마나 그 감옥에서 앞날이 그 사람들이 기가 막히지. 그 사람들 입장에서. 우리 예수님도 정말 앞이 컴컴했어요. 예수님도 완전한 사람으로 오셨으니까 하나님이시지만, 그런데 순종을 하셨다. 어떻게? 죽기까지. 그 순종은 뭐예요? 아, 십자가의 죽음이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도 그분을 높이 올리시고 모든 이름 위에 있는 이름을 그분에 주사. 아, 순종했어요. 그랬을 때 하나님께 그분을 높이 올려서 모든 이름 위에 있는 이름을 그분에게 주사. 하늘에 있는 거, 이건 우주죠. 우주. 땅에 있는 거, 현재 발 디디고 지구에 딸, 땅, 땅에 발 디디고 있는 거, 땅 아래, 이건 뭐예요? 땅 속이 아닙니다. 땅 아래 있는 지옥이죠. 모든 지옥에 누가 있어요? 마귀들이 있죠. 모든 무릎이 예수라는 이름에 굴복하게 하시고, 예수라는 이름은 흔해요. 제가 정현수인데 정현수라는 이름이 많더라고. 그런데 예수라는 이름이 흔한데 이분이 죄에서 구원할 자로 오셨는데 나중에는 임마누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런 이름으로 오셨는데 이, 이 예수라는 이름에 굴복하게 하셨어요. 구원자예요. 가장 높으신 분이에요. 신천지 이만희가 아니고, 어? 안상홍이가 아니고 박태선이 아니고, 어? 마귀들조차도 예수님 이름 아래 굴복을 하는데 이분, 이분을, 이분이에요. 이분. 구원자는 예수님. 응? 그런데 그걸 모르면은 다 지옥 가는 거예요. 굴복하려면 뭐예요? 주여 주여 할 거 아니에요. 어, 여기 나왔네. 모든 혀가 예수 그리스도는 주시라고 시인하여. 주인이에요, 주인. 여러분 지금 예수님이 주인으로 계셔요? 나요 나요 하는 거 아니에요? 마음속에? 뭐 형식적으로 일요일 날만 주여 주여? 주라는 건 뭐예요? 우리는 종이란 말이에요. 나의 주인이 뜻, 주의 뜻대로 하시옵소서 해야 하는데, 여러분의, 여러분이 온전히 주님께 내어드리지 않는다면 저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의 모든 권한을 주님께 내드리고 순종을 한 말이에요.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주님께서 아들 하나님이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어요. 우리도 당연히 그분께 영광을 돌려야죠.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믿는 자들이죠. 빌립보 교회. 빌립보 교회. 너희가 항상 순종한 것 같이 내가 있을 때뿐 아니라 지금 내가 없을 때에도. 넌, 나는 누구예요? 바울이죠. 바울. 내가 없을 때 너희도 더욱 더 순종하여 두려움과 떨림으로 너희 자신의 구원을 일하여 드러내라. 이거 뭐예요? 사랑하는 자들아. 구원받은 자들이야. 구원받은 자들이 너의 구원을 일하여 드러내라. 드러내라. 지금 받은 구원을 일하여 드러내고 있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제가 자꾸 얘기했죠. 비난거리가 되고 있는 거예요. 비난거리가. 어? 지금 저쪽에 또, 또 누가 구속됐죠. 전도사래, 전도사들. 어? 이번에 또 저 파주에 끔찍한 일이 일어났어요. 파주에. 그 어디 그, 어? 중학생들 열네 살짜리 데려다가 합숙을 기숙학원을 운영을 하는데 학교도 안 보내고 거기다가 교회에서 뭐 파주 어떤 온정 무슨 교회 아시죠? 그 젊은 중학생을 데려다가 학교도 안 보내고, 어? 거기서 뭐 대안교육을 시키면서 물론 검정고시 한다고 그러겠죠. 근데 거기다가 의식화 교육을 시켰다는 거 아니야? 의식화. 의식화가 뭐예요? 태극기 부대 같이. 그 목사가 하는 짓거리잖아. 그래서 정말 위험한 무슨 얘기예요, 여러분? 제가 얘기합니다. 십자군 전쟁이 뭔지 알아요? 십자군 전쟁. 응? 십일 세기에 벌어졌던 십자군 전쟁이 뭐예요? 세뇌예요, 세뇌, 세뇌. 정치하고 종교하고 합하면 못할 일이 없어. 그러니까 정치는 종교를 두려워합니다. 정치는. 왜? 종교인이 많으니까 사람들이. 우리나라도 기독교인이 뭐 이십 몇 프로니 하잖아. 그럼 뭐예요? 종교는 정치를 갖고 등에 업고 이, 이용해 먹는 거예요. 이게 지금 현상이 아니야. 십자군 전쟁 때 그랬어요. 그래서 네 번입니까? 다섯 번입니까? 그 십자군 전쟁. 거기에는 온갖 지금 교황이 그때 주도를 했잖아. 교황이. 교황이 사과를 했잖아. 사과를. 교황 무엇을, 교황은 사과 안 해요. 근데 십자군 전쟁은 사과한 거야. 지금 똑같은 거예요. 어? 지금 종교인들이, 어? 이걸 세뇌를 시켜가지고 아까 열네 살짜리 이런 중학생들을 세뇌시켜가지고 데모하는데 데리고 다니고. 그런데 여기다가 지금, 어? 그걸 박수를 치고, 어? 저한테, 아이, 목사님은 왜 그러십니까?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어떻게 보여요? 두려움과 떨림으로 너희 자신의 구원을 일하여 드러내라. 구원받은 자는 뭐예요? 누가 봐도, 아, 저 사람은 예수 믿는 사람이구나. 저 사람에게서 예수의 향기가 나는구나. 아, 정말로, 야, 나도 저렇게 믿고 싶다. 그런 마음이 생겨나는 것이 구원받은 자들아, 너희가 항상 순종한 것 같이, 바울이 말하는 거예요. 내가 있을 때뿐 아니라 내가 없을 때에도 바울이 선교여행을 다니니까 더욱더 순종하여 두려움과 떨림으로, 우리는 두려움과 떨림을 가져야 한다는 말이에요. 항상 주님을 두려워해야 한다는 말이에요. 그러므로 우리 자신의 구원을 일하여 받은 구원을 일하여 드러내라. 그런데 여기 좀 애매하게 해놨어요. 두려움과 떨림으로 뭐 구원을 이루라. 물론 어떤 뜻인가는 알아요. 구원을, 네가 받은 구원을 성화의 과정이야. 그런데 정확한 뜻은 뭐예요? 누가 봐도 아, 저 사람 예수 믿는 사람이구나. 저 사람한테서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는구나. 그것을 해야 하는 건데, 지금 한국교회는 킹제임스 성경을 보면 뭐 할 거야? 킹제임스 성경을 보면 뭐예요? 성경을 더 많이 알면 뭐 하냐? 그 안에 그리스도의 향기가 없고 세상으로부터 저 개독교라고 비난받고, 오늘날 지금 한국, 한국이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도 이런, 어? 어려운 일이 일어난 게 기독교가 한몫을 했단 말이에요, 여기에. 지금 전 어떻던 목사, 제가 보기에는 감옥 갈 것 같아요. 밑에 사람들만 지금 쭉 감옥에 갔는데 보니까 너희 안에서 일하사 자기가 참으로 기뻐하는 것을 원하게도 하시고 행하게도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라. 우리 안에서 성령님 일한단 말이에요. 성령. 성령님께서 기뻐하는 것을 원하게도 하시고 행하게도 하시는. 여기 보면은 뭐 성령님이라고 해석 안 해도 뭐 거듭난 자들이, 거듭난 자들이 기뻐하는 것을 원하게도 하시고 행하게도 하시는 하나님. 그럼 뭐예요? 우리가 기뻐하고, 어? 원하는 것이 어디 가서 뭐, 어? 어, 뭐, 도, 뭐 도박에서 뭐 돈 따는 것을 원합니까? 아니면 어디 가서 뭐, 어? 어? 육신의 거 안 하잖아요. 우리 구원받은 자들은, 저는 그래도 철들었어요. 옛날에는 세상 것으로 머릿속에 잔뜩 머릿속에 나를 지배했어요. 그러나 아니에요. 정말 주님의 것으로 많이 차 있습니다. 그냥 뭐, 뭐, 뭐예요? 뭐 황금을 보기를 돌같이 하라? 최영 장군입니까? 지금 문제가 뭐예요? 황금을 보기를 돌같이는 그렇게는 안 해도 그까짓 그 돈이 뭡니까? 돈이 뭐예요? 그런데 온갖 거기에 매몰돼서, 다시 얘기합니다. 정치 목사들이 하는 이유가 뭐예요? 돈 때문에 하는 거예요. 돈 때문에 하는 거예요. 왜? 거기에 정치 논리에 매몰된 자들이 하, 뭐 얘가 북한의 빨갱이가 어쩌고 뭐하고 하니까 뭐 노인들이 자기 전세금 빼다가 갖다가 헌금하고 그러잖아요. 이거 그거 사실이잖아. 이제 또 돈 돌려달라고 한갑더만. 이제 반환해달라고. 우리는 우리가 기뻐하고 원하는 것은 뭐예요? 주님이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것. 그걸 성령님은 행하게 하신다. 모든 일을 불평이나 시비가 없이 할지니. 교회를 하실 때 불평이나 시비 없게 하세요. 이것은 너희가 흠이 없고 무해한 자, 해가 없는 자, 곧 구부러지고 비뚤어진 민족 가운데서 책망받을 것이 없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아들들에 관한 거 얘기했죠? 하나님의 아들, 단수는 예수님을 말하는데 하나님의 아들들은 천사들, 하나님의 아들들은 이스라엘 백성들, 또 우리 구원받은 우리도 하나님의 아들들인데 비뚤어진 민족, 리워야단이 뭐예요? 뱀이 옛뱀은 비뚤어졌어요. 비뚤어진 민족들, 어? 배, 마귀의 속성을 닮은 자들 가운데서 구출된 우리가, 구원받은 우리가 책망받을 것이 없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게 합니다. 그런 민족 가운데서 너희가 세상에서 빛들로 빛나며, 아까 일하여 드러내는 거예요. 받은 구원을 일하여. 그래서 빛들로 빛나며 생명의 말씀을 제시하나니, 우리가 생명의 말씀을, 빛의 역할을 하고 생명의 말씀을 우리가 제시하는, 이로써 나는 내가 헛되이 다름질 아니하고, 바울이 헛되이 수고하지 아니한 것에 대해 그리스도의 날에 기뻐. 어떻게? 휴거되는 날, 주님과 함께 우리가 휴거되는 날, 그날에 기뻐하는 거예요. 아, 헛되이 다름질 하지 아니했구나. 헛되이 수고하지 아니했구나. 어. 저도 감히 이러기를 바랍니다. 어. 저하고 지금 우리 동역자들이죠. 동역자. 아, 한 천구백 명의 구독자 중에서 저와 함께하는 동역자들, 그분들, 백여 명 안짝에 있는 그분들과 이런 기쁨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참으로 너희의 믿음의 희생과 섬김 위에, 희생, 섬김인데 뭐예요? 믿음이 근간이 되는, 내가 헌물로 드려질지라도 나는 기뻐하고 너희 모두 함께하리니. 바울이 헌물로 드려진다는 건 뭐예요? 순교. 순교예요. 순교. 바로 이런 까닭에 너희도 기뻐하고 나와 함께 기뻐하라. 어, 내가 헌물로 드려질지라도 나는 기뻐하고 너희 모두와 함께 기뻐하라. 나를 밟고 가라. 그런 말이 있죠. 어. 이런 까닭에 너희도 기뻐하고 나와 함께 기뻐하라. 음.
이제 다음에 쭉 그러나 내가 속히 디모데를 너희에게 보내기를 주 예수님 안에서 바람은 디모데가 얼른 너희에게 갔으면 좋겠다. 너희 형편을 알게 되어 나도 좋은 위로를 받으려 함이니 서로 안부를 알아서 같은 마음으로 너희 형편을 자발적으로 돌아볼 자가 내게 아무도 없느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누가 자발적으로 가서 어, 어 아까 너희들 형편을 돌아볼 자가는 없는데 이게 뭐예요? 이제 재정적인 문제지. 재정적인 거 여러 가지 문제에 있어서 여러분 아까 뭐예요? 어, 두려움과 떨림으로 십이 절. 음, 여러분 조심스럽게 정말 하루하루를 조심스럽게 말 한마디 내가 행하는 거 이게 그리스도의 향기가 돼야지. 그러려면 뭐예요? 두려움과 떨림으로 우리가 받은 구원을 워크 아웃 일하여 드러내는 어, 언행을 조심하시고 행동을 조심하시고 아, 저 사람은 구원받은 자구나, 아니면 하, 저 사람이 있는 예수님을 나도 한번 믿어보고 싶구나, 그런 마음이 우러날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우리가 살기를 원합니다. 성령이 우리 안에 있으면 그렇게 사라지더라고. 성령이 우리 안에 있으면. 말씀 맺습니다.